협력과 보호 본능. 진정한 친구. 위험에 처한 친구를 구조하는 돌고래의 모습은 정말 감동적이에요. 이들은 협력적인 사냥 기술을 사용하며 서로를 보호하기 위해 최선을 다합니다. 예를 들어 돌고래는 먹이를 사냥할 때 함께 움직이며 각자의 역할을 나누어 효율적으로 사냥을 진행하죠. 뿐만 아니라 위험에 처한 동료를 발견하면 즉시 도움을 주기 위해 달려가기도 합니다. 이처럼 돌고래는 우정과 팀워크의 상징 같은 존재예요. 개성의 다양성. 각기 다른 매력. 모든 돌고래가 똑같은 성격을 가진 건 아니에요. 어떤 친구는 대담하고 호기심이 많고 어떤 친구는 조심스럽고 내성적일 수 있답니다. 이러한 개성의 다양성은 돌고래들이 서로 다른 환경에서 자생적으로 진화했기 때문인데요. 각자의 성격은 사회적 상호작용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이처럼 돌고래는 각각의 개성을 가지고 있어 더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이유가 되죠. 돌고래와 인간의 유사성. 돌고래의 성격과 행동은 인간과 매우 유사하다는 점에서 흥미롭습니다. 이들은 감정, 사회성, 지능 등 다양한 측면에서 인간과 비슷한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돌고래에게 매료되는 이유가 됩니다. 돌고래와의 유대감은 인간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바다 생태계의 중요성을 깨닫게 해주기도 합니다. 바다의 친구 돌고래. 이렇듯 돌고래는 단순한 해양 생물이 아니라 우리와 비슷한 감정과 성격을 가진 귀여운 친구들이랍니다. 이들의 매력을 알게 되면 바다에 대한 사랑이 더욱 깊어질 거예요. 여러분도 돌고래의 세계에 푹 빠져보세요. 바다의 아름다움과 그 속에 살고 있는 다양한 생명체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게 될 거예요.